반야심경을 처음 들었을 때 눈물이 나는 이유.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반야심경이라는 불교 경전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처음 듣는 분들도 걱정 마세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경전이 담고 있는 지혜는 우리 삶의 무게를 덜어주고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특히 오십 대에서 육십 대를 지나며 느끼는 인생의 무게, 자녀 걱정, 건강 문제, 은퇴 후 불안감, 이런 고민들을 덜어낼 수 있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얻으실 혜택은 명확합니다. 첫째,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둘째, 인생의 변화를 받아들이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셋째, 가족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 편안해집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반야심경의 세계로 들어가 보시겠습니까? 반야심경, 그 첫 만남의 감동. 박상철 씨 오십팔 세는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친구의 권유로 사찰에 방문했을 때 처음 반야심경 독송을 들었습니다. 뜻도 모르는 경전이었지만 이상하게도 눈물이 났습니다. 왜 그런지 이유조차 알 수 없었지만 마음에 깊은 울림이 전해졌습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유를 알 수 없는 감동이 밀려오는 순간, 그것은 우리 내면 깊은 곳에서 진리가 울리는 소리일지도 모릅니다. 반야심경은 불교 경전 중에서도 가장 짧지만 그 의미는 깊고 방대합니다. 반야는 지혜, 심은 핵심, 경은 가르침을 뜻합니다. 즉, 지혜의 핵심을 담은 경전이라는 의미입니다. 단 몇 분 만에 독송할 수 있는 짧은 경전이지만 그 안에는 삶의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반야심경의 핵심 공의 지혜. 반야심경의 핵심은 공의 지혜입니다. 공이란 무엇일까요? 흔히 비어있다고 해석하지만 실제로는 실체가 없다, 변화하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경전에서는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는 유명한 구절이 있습니다. 이는 형태는 곧 공이고 공은 곧 형태이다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 우리가 보고 만지는 모든 것들은 영원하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김영희 씨 육십이 세는 남편과 사별하고 자녀들이 독립한 후 큰 허전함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반야심경을 공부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상황은 변합니다. 행복할 때도 슬플 때도 그것은 영원하지 않아요. 이렇게 생각하니 좋을 때는 더 감사하게 느껴지고 힘들 때는 이것도 지나가겠지라는 마음으로 견딜 수 있게 되었어요. 현대 심리학에서도 이와 비슷한 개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인지행동치료에서는 감정이나 생각이 영구적이지 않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인식은 우울증 환자의 재발률을 오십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오온개공 집착에서 벗어나기. 반야심경에서는 오온개공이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오온이란 인간을 구성하는 다섯 가지 요소를 말합니다. 생육체, 수감각, 상생각, 행의지, 식의식입니다. 이 모든 것이 공하다, 즉 실체가 없고 변화한다는 뜻입니다.
이정호 씨 오십오 세는 회사에서 정년퇴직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 넘게 일해온 직장을 떠나야 한다는 생각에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있었습니다. 내가 누구지? 직장 없이 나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반야심경을 통해 그는 자신의 정체성이 직업에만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생각, 감정, 심지어 자아인식까지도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이것을 이해하면 한 가지 역할이나 상태에 집착하지 않게 되고 변화를 더 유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최근 한 연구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의 칠십삼 퍼센트가 정체성 위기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자녀의 독립, 은퇴, 신체적 변화 등으로 인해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새롭게 직면하게 됩니다. 반야심경의 가르침은 이런 시기에 특히 도움이 됩니다. 불생불멸, 생사의 두려움 넘어서기. 반야심경에는 불생불멸, 불구부정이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생겨나지도 않고 사라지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다는 뜻입니다. 최근 건강검진에서 이상 소견을 받은 장미영 씨 육십사 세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밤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반야심경을 공부하면서 그녀는 생과 사도 결국 우리가 만들어낸 개념일 뿐 큰 흐름 안에서는 끊임없는 변화의 과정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태어나기 전에도 세상은 있었고 내가 떠난 후에도 세상은 계속될 거예요. 죽음이 끝이 아니라 다른 형태로의 변화라고 생각하니 두려움이 크게 줄었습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죽음에 대한 건강한 관점을 가진 사람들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삼십 퍼센트 낮고 심혈관 질환 발생률도 크게 감소한다고 합니다. 반야심경의 가르침은 단순한 철학이 아니라 실질적인 건강 효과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신무가의 마음의 걸림 없애기. 신무가의 무가애고 무유공포라는 구절은 마음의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도 없다는 의미입니다. 정년퇴직 후 경제적 불안감에 시달리던 이상민 씨 육십 세는 매일 밤 재정 상태를 걱정하며 잠들지 못했습니다. 그는 반야심경을 통해 걱정과 불안이 미래에 대한 집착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많은 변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나머지는 내려놓기로 했어요. 그러자 불안감이 크게 줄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불안의 팔십 퍼센트가 미래에 대한 걱정에서 비롯되며 그중 구십오 퍼센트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마음의 걸림을 내려놓는 것은 정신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원리전도몽상, 잘못된 생각에서 벗어나기. 원리전도몽상은 잘못된 생각과 헛된 망상에서 멀어진다는 뜻입니다. 자녀와의 관계가 소원해진 박영수 씨 오십구 세는 계속해서 내가 더 잘해줬어야 했는데, 더 관심을 가졌어야 했는데라는 후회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반야심경을 통해 그는 과거에 대한 후회와 자책이 현재의 행복을 방해하는 전도몽상임을 깨달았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현재의 관계를 개선하는 것뿐이에요. 아들에게 전화해서 간단히 안부를 물었더니 오히려 아들이 반가워하더군요. 작은 시작이지만 큰 변화를 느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오십 대 이상의 육십팔 퍼센트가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련으로 현재의 행복을 놓치고 있다고 말합니다. 반야심경은 이런 전도몽상에서 벗어나 현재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구경열반 궁극적 평화 찾기. 구경열반은 궁극적으로 열반에 이른다는 뜻입니다. 열반은 모든 번뇌와 집착에서 벗어난 평화로운 상태를 말합니다. 은퇴 후 무료함과 공허함을 느끼던 김정숙 씨 육십삼 세는 반야심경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행복이 외부 환경이나 조건에 있지 않고 내면의 평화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전에는 항상 바쁘게 살면서 행복은 다음에, 다음에 하고 미뤄왔어요. 은퇴 후에는 행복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공허했죠. 반야심경을 통해 행복은 외부가 아닌 내면에서 찾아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제는 매일 아침 명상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소소한 일상에서 기쁨을 찾습니다. 국내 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명상을 실천하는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행복도가 사십 퍼센트 높고 우울증 발생률이 육십 퍼센트 낮다고 합니다. 반야심경의 가르침을 일상에 적용하는 것은 단순한 종교적 실천을 넘어 실질적인 삶의 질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아제아제 바라아제 함께 가는 깨달음의 길. 반야심경의 마지막은 다음 구절로 끝납니다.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보디사바요. 이는 가자, 가자, 피안으로 가자, 모두 함께 피안으로 가자, 깨달음이여 온전히 이루어지기를이라는 뜻입니다. 이 구절에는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깨달음의 여정은 혼자가 아닌 함께 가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고 서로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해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아진 이진호 씨 오십칠 세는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는 반야심경 공부 모임에 참여하면서 새로운 인연을 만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경전을 배우러 갔는데 비슷한 고민을 가진 사람들과 만나 이야기를 나누면서 큰 위로를 받았어요. 이제는 매주 모임이 기다려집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 누군가와 함께 성장한다는 느낌이 정말 소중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의미 있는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칠십오 퍼센트 늦어진다고 합니다. 반야심경에 함께 가는 길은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실질적인 건강과 행복의 비결입니다. 반야심경 일상에서 실천하기. 반야심경의 가르침은 거창한 수행이나 종교적 의식이 아닌 일상 속 작은 실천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일. 아침 오 분 명상. 하루를 시작하기 전 오 분간 조용히 호흡에 집중하며 마음을 정리합니다. 이. 감사일기. 매일 밤 그날 있었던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적어봅니다.
작은 일상에서 기쁨을 찾는 연습입니다. 삼. 걷기 명상. 산책할 때 주변 환경과 자신의 발걸음, 호흡에 집중합니다. 이것도 훌륭한 명상 방법입니다. 사. 내려놓기 연습. 하루에 한 번, 걱정되는 일을 종이에 적은 후 이것은 내가 통제할 수 없어. 내려놓자라고 말하며 접어둡니다. 오. 친절 실천. 하루에 한 번 이상 누군가에게 작은 친절을 베풉니다. 다른 사람과의 연결감을 느끼는 방법입니다. 최근 국내 대학병원 연구에 따르면 이런 간단한 마음챙김 실천을 육 주 이상 지속한 오십 대에서 육십 대는 스트레스 지수가 평균 삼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반야심경의 지혜는 특별한 상황이 아닌 일상에서 실천할 때 가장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반야심경의 지혜 요약. 인생 후반기에 꼭 알아야 할 일곱 가지 깨달음. 지금까지 반야심경의 깊은 가르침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핵심 메시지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일. 모든 것은 변합니다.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면 고통이 줄어듭니다. 이. 자아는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나의 정체성은 직업, 역할, 관계를 넘어 더 깊은 곳에 있습니다. 특정 역할에 집착하지 마세요. 삼. 생사는 큰 흐름의 일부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기보다 현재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마음의 걸림이 없으면 두려움도 없습니다. 미래에 대한 불필요한 걱정을 내려놓으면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오. 잘못된 생각과 망상에서 벗어나세요. 과거에 대한 후회와 자책은 현재의 행복을 방해합니다. 지금 여기에 집중하세요. 육. 진정한 행복은 내면에 있습니다. 외부 조건이 아닌 내면의 평화에서 행복을 찾으세요. 칠. 깨달음의 길은 함께 가는 것입니다. 혼자가 아닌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 속에서 더 큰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지혜들은 특히 인생의 후반기를 살아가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성취와 획득에 집중했다면 이제는 내려놓음과 수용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반야심경의 지혜를 당신의 삶에 적용해보세요. 단 하루라도 이 가르침을 실천한다면 마음의 무게가 조금씩 가벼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인생은 짧습니다. 오늘 시작하세요. 지금 이 순간이 변화의 시작점입니다. 반야심경의 지혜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 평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남은 하루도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